옥수수가 씨앗으로 심었는데 거의 뭐 100% 났습니다. 90, 99, 98% 다 났습니다. 와, 얇게 심고 자라니까 잘 되네요. 이건 좀 안 났, 이건 안 났네, 하나. 근데 잘 났습니다. 요것도 났네요. 이게 내일 비가 온다니까 또 더 좋네. 지금 이렇게 올라올 때 너무 뜨거우면은 여기 저기 비닐에 더워서 죽더라고요. 근데 지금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와, 잘 됐습니다. 아주 얇게 심으라고 잘했는데 잘 났네요. 깊이 깊이 심으면은 잘 안 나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주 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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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으라고 아주 그랬는데 아주 잘 났습니다. 감자 싹은 안 올라오네요, 아직. 감자가 큰일이네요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 감자는 안 올라왔는데, 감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감자도 여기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하나씩. 저쪽엔 옥수수 심고. 아무튼 잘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